자, 지금 보면은 얘도 마찬가지야. 루트 안에가 뭐가 있는데 얘가 자연수가 나온다는 거는 안에가 자연수의 제곱, 제곱수가 있어야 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얘도 소인수분해 한번 해봐. 이렇게. 그럼 이 안에가 3이 3개고 5가 하나야. 밑에 n이 있어. 아까 전에는 곱하기 n이기 때문에 뭘 추가해 줄 수가 있었는데 이번엔 나누기 n이니까 추가는 못하고 약분만 가능한 거예요. 그럼 짝수가 되도록 약분을 하려면 얘를 하나 지워주고 얘를 하나 지워줘야겠지. 그러려면 밑에는 3 곱하기 5가 있어야 되는 거야. 자, 3 곱하기 5는 무조건 있어야 돼. 그래서 3 곱하기 5가 있다면 3제곱만 남겠지. 근데 3 곱하기 5만 되는 건 아니야. 아까 전에도 여기서 5는 필요했지만 얘만 되는 건 아니고 뭔가를 더 곱해준다면 상관이 없었죠. 얘도 마찬가지로 나눠서 짝수로 만들어주는 건 좋은데 더 나눠도 상관없어. 대신 한 개씩 나누면 안 되고 나눌 거면 두 개를 통째로 나눠야 돼. 자, 그래서 3 곱하기 5는 하나 되고 아예 이거를 다 나누는 경우도 있어요. 여기서 3제곱을 더 나누는 경우도 있어. 그래서 이걸 다 나눠버리면 1로 만들 수 있어서 얘는 자연수 1로 나올 수 있죠. 그래서 나눌 거면 두 개씩 더 나눈다. 그래서 첫 번째 3 곱하기 5도 되고 두 번째 3 곱하기 5 곱하기 3의 제곱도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다 나눠버려서 1 만드는 것도 가능한 거야. 그래서 얘, 얘 해서 두 개가 되는 거야. 이해돼? 잘 안 돼요? 한 번 더. 괜찮아? 오케이.